시공간 토너먼트가 벌어지고 있는 결전 속 암흑왕 메치카브라의 힘을 손에 넣은 도미그라가 오공과 선대 시간의 개항신 아이오스 앞에 모습을 드러냅니다.
貴様らが絶望する姿を見るのがますます楽しみだ。
이어 도미그라는 전투가 펼쳐지고 있는 공간을 바꾸며 새롭게 추가된 마신들은 물론 과거 지구를 위협한 악인들까지 자신의 힘으로 그들을 소환시키는데요.
邪悪なる者たちよ、限界を超えた力を授けよう。
이처럼 오공 일행들 앞에 나타난 시공의 전사들은 마신 도미그라를 통해 사악한 기를 받을 수 있게 되고, 이어 시공간을 지키려는 전사들 앞에 그 모습을 완전히 드러냅니다. 그렇게 도미그라는 시간의 개항신을 따르는 시공의 전사들을 제거하기 위해 자신의 힘을 나눠주게 되고, 과거 오공과 베지터를 상대했던 최강의 전사들까지 도미그라의 사악한 기를 통해 한층 더 강한 전투력을 손에 넣게 됩니다. 이처럼 도미그라의 등장으로 위기를 느낀 시간의 개항신은 살아남기 위해선 모두가 힘을 합쳐야 한다 말하게 되고, 한편 도미그라는 포기하지 않는 전사들에게 절망을 안겨주기 위해 자신의 파워를 더욱 끌어올리게 되는데요. 그 시각 한계를 돌파한 타임 패트롤 퓨전 합체 전사 오스터는 전설의 슈퍼 사이어인 브로리를 상대하게 되고, 곧이어 브로리 또한 도미그라의 기를 통해 한층 더 강해질 수 있게 되자 한계 돌파 오스터를 상대로 치열한 결전을 펼칠 수 있게 됩니다. 한편 도미그라와 마주한 선대 시간의 개항신은 도미그라의 압도적인 파워와 스피드에 고전을 면치 못하고, 이어 블루오공은 그런 도미그라에게 데미지를 주기 위해 에너지파를 날려보지만 이내 도미그라의 어둠의 힘과 기술을 통해 오공마저 쓰러지고 마는데요. 하지만 그 순간 도미그라를 멈춰 세우기 위해 아이오스가 천사의 비술마저 사용해보지만 도미그라는 아이오스의 기술을 상쇄하며 오공과 시간의 개항신들 앞에 절망을 선사하게 됩니다. 나아가 도미그라는 더 큰 절망을 안겨주기 위해 자신의 파워를 더욱 끌어올리게 되고, 결국 메치카브라의 힘, 암흑인자의 진정한 파워를 발동하게 되는데요.
これが暗黒因子の真の力か。
그렇게 아이오스마저 도미그라의 변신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게 되고, 이어 도미그라는 시간의 개항신을 처리하기 위해 이동하게 되자 그 순간 블루 오공이 도미그라를 공격해보지만 도미그라는 블루 오공의 공격을 가볍게 막아낸 채 더 큰 타격과 고통을 선사하게 됩니다. 그 시각 프리저의 조상격인 칠드는 야무차 일행과 격돌하게 되었지만 끝내 야무차와 비드로의 기술에 당하고 마는데요.
私たちこの戦いが終わったらこうしましょうね。
한편 도미그라의 일격에 블루 변신이 풀린 오공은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위기에 처하게 되지만 그 순간 블루 베지터가 등장하며 도미그라로부터 오공을 지켜내게 됩니다.
すまない、ベジータ。ベジータ。
이어 베지터의 모습을 바라본 시간의 개항신은 자신이 세운 작전을 실행시키고 싶다며 잠시 동안 도미그라를 막아달라 아이오스에게 부탁하게 되자 이내 쓰러진 아이오스가 일어서게 되며 파워를 끌어올리는데요.
まだそんな力が残っていた。
이어 다른 전장에선 타임 패트롤 트랭크스가 사악한 기를 받은 셀을 상대로 위기를 맞이했지만 그 순간 미래 오반이 트랭크스를 지켜내며 절망에서 다시 일어나지 못한 지난날의 후회를 언급하고
君を守らせてほしい。この力でもう一度。
트랭크스의 스승으로서의 각오를 다지게 됩니다. 나아가 트랭크스 또한 이번에야말로 오반을 지키고 싶다며 전의를 내세우자 오반은 슈퍼 사이어인으로, 그리고 트랭크스는 갓의 힘을 발동해 투지를 불태우게 됩니다. 한편 시간의 개항신의 부탁으로 도미그라를 상대하고 있던 아이오스였지만 도미그라는 자신의 파워로 아이오스의 기술을 다시 한번 파괴시키게 되고, 이어 도미그라가 아이오스를 끝내려 하자 그 순간 시간의 개항신에게 포타라를 받은 오공과 베지터가 베지트로 합체할 수 있게 되며 도미그라의 얼굴을 가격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마신 도미그라와 포타라 합체 베지트가 치열한 결전을 펼치게 되고, 이어 베지트는 자신의 변신이 빠르게 풀릴 수 있다고 판단했는지 이내 자신의 최강의 기술 파이널 에너지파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처럼 베지트가 최강의 기술을 사용하자 곧바로 포타라 변신이 풀리게 되고, 이어 도미그라가 데미지를 받을 수 있게 된 가운데 먼저 도미그라는 베지트의 기술에도 패배하지 않고 변신이 풀린 베지터에게 강력한 에너지탄을 날리게 되는데요.
그렇게 베지터의 변신이 풀리며 위기를 모면한 도미그라는 쓰러진 베지터의 모습을 바라보자 더 이상 합체를 유지할 수 없다 생각하며 자신이 승기를 잡았다 판단하게 됩니다.
どうやら時は私の味方をしたよう。貴様らを確実に殺す。
이처럼 도미그라는 자신의 승리를 위해 시간의 힘을 사용하게 되며 최종 형태로 변신하게 되는데요. 곧이어 변신을 마친 도미그라는 시공체로 모든 것을 지워주겠다며 사악하고 강력한 최후의 기술을 준비하자 이내 악인들에게 시공간 전사들이 빠져나갈 수 없게 그들을 붙잡아야 한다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まとめて消え去れ。
그렇게 도미그라는 모든 것을 지우기 위해 최후의 기술을 발사하게 되고, 이어 오공은 에너지파로 도미그라의 기술에 대항하게 되자 그 순간 오반과 트랭크스가 있는 전장에 새로운 시공의 전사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한편 시간의 개항신은 적도 아군도 함께 죽이는 거냐며 생명을 거론하게 되자 도미그라는 신들이야말로 인간이나 마족의 운명을 가지고 놀았다며 자신이 지닌 증오를 드러내게 되고,
身をもってその傲慢さを思い知るがよい。
그렇게 오공의 파워가 밀리게 되며 시공간이 파괴될 수 있는 순간 미래 오반이 나타나 오공을 도와주게 됩니다. 이처럼 새로운 시공간의 전사들이 등장해 위기를 타파할 수 있게 되자 도미그라는 이내 분노하게 되고,
私の時代まであとわずかだ。
결국 오공과 오반의 파워가 도미그라의 사악한 에너지볼을 감당할 수 없게 된 순간 슈퍼 사이어인 3 버독이 나타나 오공 부자에게 힘을 보태게 되는데요.
サイヤ人の俺たちの力はこんなもんじゃねえだ。
결국 위기의 순간 버독을 통해 사이어인 파워를 각성하게 된 오공은 다시 한번 무의식의 극의로, 그리고 버독과 오반은 자신들이 지닌 한계를 돌파하며 도미그라의 에너지볼을 밀쳐내는 마지막 모습으로 이번 슈퍼 드래곤볼 히어로즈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히어로즈는 47화에서부터 49화까지의 요약 내용인데요. 먼저 도미그라가 메치카브라의 힘을 흡수하며 최강의 마신으로 탄생했듯이 오공 일행들이 살아가는 시공간이 위기를 맞이했지만, 이내 오공, 오반, 오천의 에너지파가 생각나는 오마주의 모습이 슈퍼 히어로즈에서 다시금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극장판과 달리 이제는 오공과 오반 그리고 버독이 함께 싸우고 있는 가운데 과연 마신 도미그라는 사이어인 파워에 무너지게 될지 아니면 예상하지 못한 전개가 펼쳐지게 되며 다음으로 싸움이 미뤄지게 될지는 앞으로 공개될 슈퍼 드래곤볼 히어로즈 50화에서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